안녕하세요. 오늘 이거를 샀는데 까볼 거예요. <laughs> 제가 이게 애기인가봐요. 조용히 까야 돼. 오빠 아파서 자고 있어요. 그리고 어, 여기 그냥 이렇게 뜯으면 되구나. 쉽네? 근데 왜 물이 없지? 긴장돼. 나 이거 처음 해봐. 저 진짜 이거 처음 해봐요. 해본 사람 어떻게 하는지 알려주세요. 댓글로 알려주세요. 진짜 움직였다, 움직였다. 아, 너무 좋아. 이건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 이런 책이 있는데 한번 봐볼까요? 왔어? 엄마, 나 잠깐만 찍고 있어.
응,
괜찮아?
응.
음, 봐볼게요. 보기 싫다.
괜찮지.
나 이거 유튜브 올릴 거야. 내가 왜 이런 장난감을 갖고 노는지 모르겠다.
아빠가 아파서 엄마가 뭐 하면 안 좋다.
나도. 짜잔. 이거 타코야끼 아니야, 엄마? 봐봐. 타코야끼 같아. 이번엔 이걸 한번 바꿔도.
많이 남겼네, 이것도.
오빠?
어.
그래? 자. 어, 궁금해. 이게, 여러분, 이게 뭘까요? 한번 해볼게요.
하늘아, 일어나봐.
우와, 신기해요. 이거 빠지나? <laughs> 자, 음, 이제 이거 여러분, 이거 먹어보세요. 이거 김치볶음밥. 김치볶음밥 먹고 계란말이도 먹어볼게요. 우와, 빠지네. 짜잔. 맛있겠죠? 제가 좋아하는 계란말이. 엄마 이거 봐봐.
응.
어, 알았어.
하늘아, 아들,
오빠? 짜잔. 맛있다. 내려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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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놔.
아들.
이번엔 토마토. 짜잔. 많이 아픈가 봐.
토마토, 토마토.
하늘아, 일어나.
음,
하늘아. 약 먹고 자, 약 먹고.
맛있다.
약 먹고. 아, 열나서 안 돼. 엄마 코끝이 차갔어. 일어나봐, 하늘아.
여러분 먹었어요.
어, 발도 만들고.
토마토 또 있어요.
발도 뜨거워. 자꾸 왜 춥다 그래.
자,
응?
이번엔 브로콜리.
너 여보 헬스도 먹어야 될 것 같아.
우와, 맛있겠다.
하늘이 일어나봐. 물도 춥다. 일어나봐. 일어나봐. 응.
음, 먹었어요.
그래. 어, 알았어. 하나하고 갈아입어야 돼.
브로콜리 맛있다. 이것도 먹어볼게요. 음, 이건 맛있어요. 근데 뭐 먹을 게 없는데. 제가 이거 재밌어서 해볼게요. 네, 너무 신기해요. 근데 안에 있어요.
엄마 옆에 엄마 없어도 되지?
어?
옆에 엄마 없어도 되지?
왜?
어, 화장실이라 그래.
그래.
여기다 나 타놨어 먹으면 돼.
음.
뭐야 이거? 머리카락이 이렇게 나와. 내 머리카락이네.
음, 엄마 머리카락 아니야? 왜 이렇게 안 집혀? 맛있다. 밥 잘 먹었습니다. 다 빼가지고 다 버려야 돼. 잘 먹었습니다. 또 뭐야, 다 버렸어? 아니야? 다 먹었어요. 음, 이상하다. 어떡해. 손이, 손이 너 괜찮아? 여러분 잠시만요. 다 먹었다. 우와. 이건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 이거 사서 갖고 놀아봐요. 솔직히 어른들은 포크 들고 찍어가지고 저는 젓가락이 있으면 좋겠어요. 음...